나는 제이콥이라고 해. 15살이고 원래는 미국 텍사스에서 태어났지만 지금은 아버지 일 때문에 한국, 정확히는 대전이라는 도시에 살고 있어. 처음 한국에 왔을 땐 모든 게 낯설었어. 언어도 모르겠고 음식도 너무 맵고 친구도 없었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적응해갔지. 그런데 아무리 적응을 해도 내가 그날 겪은 일은 정말 설명할 수 없는 일이야. 2023년 9월의 어느 금요일이었어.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갑자기 비가 쏟아졌어. 우산도 없고 버스도 늦게 와서 그냥 뛰어가기로 했지. 뛰다가 골목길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오토바이를 피하려다 나는 도로 옆 배수로에 굴러떨어졌어. 머리를 세게 부딪혔고 그 순간 모든 게 멈춘 것 같았어. 나는 어두운 공간 속에 있었어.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은 이상한 느낌. 내 몸은 바닥에 있었지만 나는 내 위에서 나를 내려다보고 있었어. 내 얼굴, 피, 고여있는 물, 그런 걸 뚜렷하게 보면서도 아무런 감정이 없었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았지. 그 순간 아주 조용한 목소리가 들렸어. 분명히 누가 말한 것도 아니었는데 내 머릿속에 직접 들어오는 목소리였어. 그 목소리는 나를 부르며 이렇게 말했어. 제이콥, 지금은 선택의 순간이다. 아직 너의 시간이 아니지만 네가 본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그 순간 내 주변이 완전히 변했어. 나는 갑자기 대전 시내 위를 날고 있었어. 낮이었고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였어. 그런데 이상한 건 하늘이 붉게 물들어 있었고 마치 시간이 빨리 감기는 것처럼 건물들이 무너지고 다시 세워지고 다시 무너지는 게 반복됐어. 내가 본 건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어. 마치 미래의 장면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듯한 시간의 흐름 그 자체였어. 그리고 내 앞에 나타난 어떤 존재가 있었어. 사람 같기도 하고 빛 같기도 했지. 그 존재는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2025년 8월 세상은 흔들릴 것이다. 지금부터 이어지는 모든 역사적 사건은 그날을 향한 준비다. 나는 너무 두려웠어. 그런데도 눈을 뗄 수 없었지. 내 안에서 무언가 깨지는 듯한 느낌, 마치 이전의 나는 사라지고 새로운 인식이 자라나는 느낌이었어. 이 모든 게 불과 몇 초였을지도 몰라. 하지만 나에게는 영원처럼 느껴졌어. 그리고 그 다음 순간 나는 내 몸으로 다시 떨어졌고 심한 고통과 함께 구급대원의 얼굴이 보였어. 얘 숨 쉰다. 살아있어요. 나는 죽지 않았어. 하지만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예전의 제이콥이 아니야. 내가 본 것을, 느낀 것을 이제 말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
의식이 완전히 돌아오고 병원 침대 위에서 깨어났을 때 나는 멍한 눈으로 천장을 바라보며 한 가지 생각만 하고 있었어. 그게 진짜였을까? 사고로 머리를 다쳤으니 헛것을 본 걸 수도 있다는 말은 나도 알아. 의사도 그렇게 말했지. 아마 충격으로 뇌가 이상한 신호를 보냈을 거라고. 하지만 아니야. 그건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어. 너무 선명했고 너무 구체적이었거든. 그날 밤 병실에서 혼자 있을 때 다시 그 목소리가 들렸어. 기억하라, 제이콥. 시간은 움직이고 있다. 나는 몸을 일으켜 창밖을 봤어. 대전의 밤은 조용하고 평화로웠지. 멀리 도심의 불빛이 반짝이고 차량 소리도 들렸어. 하지만 내 눈에는 모든 게 어딘가 불안정해 보였어. 마치 그 평화가 오래가지 않을 걸 내가 알고 있다는 듯이. 그때부터였어. 나는 내가 본 장면들을 떠올리며 하나씩 정리해보기 시작했어. 가장 먼저 본 건 붉게 물든 하늘과 함께 서울에서 시작된 어떤 큰 시위였어. 수많은 사람들이 광화문에 모여 있었고 모두가 외치고 있었지. 무언가에 대한 분노, 체제에 대한 불신, 그런 감정이 공기를 타고 전해졌어. 그리고 그 시위가 갑자기 폭력적으로 변했어. 불이 나고 건물이 불타고 군인 같은 사람들이 거리로 내려왔지. 그 순간 나는 이해했어. 이건 단순한 한국의 미래가 아니야. 이건 세계 전체가 맞이하게 될 거대한 변화의 시작이라는 걸. 화면처럼 눈앞에 다른 장면이 펼쳐졌어. 미국, 러시아, 중국, 중동 곳곳에서 사람들이 거리로 나오고 전쟁이 일어나고 경제가 무너지고 있었어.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어떤 거대한 지도 위에 타오르는 점들이 하나씩 생겨나는 거였어. 마치 불이 번지는 것처럼. 그때 그 존재가 다시 나타났어. 이 모든 것은 하나의 파동이다. 2025년 8월 진실이 드러날 것이다. 하지만 그 전에 혼란이 필요하다. 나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아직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 하지만 내 마음속 어딘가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었어. 이 모든 건 예정된 흐름이라는 걸. 이건 인간이 만든 우연이 아니라 어딘가 더 높은 지성에 의해 짜인 계획이라는 걸. 그리고 나는 그 안에서 한 가지 더 봤어. 작은 빛. 아주 희미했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희망의 빛. 그 빛은 혼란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고 결국엔 모든 어둠을 뚫고 퍼져나갔어. 그 순간 나는 울고 있었어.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그 장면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래, 세상은 무너질 거야. 적어도 겉으로는. 하지만 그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야. 그걸 나는 분명히 봤어. 그리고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천천히 풀어보려고 해. 사고 이후 나는 예전처럼 살 수 없었어. 친구들과 웃으며 게임을 하거나 학교에서 장난치는 일상들이 더 이상 나에게는 진짜처럼 느껴지지 않았어. 선생님이 수업 중에 시간은 직선적으로 흐른다고 말했을 때 나는 속으로 조용히 중얼거렸지.
아니야. 시간은 조각이야. 부서진 유리처럼 흩어져 있어. 그 말을 하자마자 머릿속에 또다시 장면 하나가 떠올랐어. 그건 내가 병원에서 회복 중일 때 꾸었던 꿈 같은 비전이었어. 나는 끝없는 복도에 서 있었고 그 복도 양옆엔 문들이 수없이 줄지어 있었어. 각각의 문은 다른 시간, 다른 사건을 의미하는 것처럼 느껴졌어. 문 하나를 열면 2001년에 뉴욕이 보이고 다른 문을 열면 2020년에 팬데믹이 있었어. 또 어떤 문에서는 아직 오지 않은 순간들이 펼쳐졌지. 나는 아직 겪지 않은 사건들을 보고 있었어. 그리고 그 복도의 끝에는 커다란 금색 문이 있었어. 그 문은 다른 문들과는 달리 빛나고 있었고 이상하게도 가까이 갈수록 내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 문 앞에 서자 그 존재가 또 나타났어. 이제는 조금 익숙해진 말없이 모든 걸 말해주는 그 존재. 그 문 너머에 있는 것이 2025년이다. 인간의 역사에 있어서 방향이 바뀌는 전환점. 나는 그 문을 열고 싶었지만 존재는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말했어. 지금은 아니다. 그러나 너는 이 문이 왜 존재하는지를 세상에 전해야 한다. 너는 다리를 놓는 자다. 나는 갑자기 몸이 무너지는 느낌을 받았고 다시 현실로 돌아왔어. 그날 이후 나는 종종 시간을 초월한 듯한 장면들을 보게 됐어. 가끔은 전혀 다른 시대의 전쟁터에서 내가 병사로 있는 꿈을 꾸기도 했고, 어떤 날은 고대 도시의 성벽 위에 서 있는 나를 보기도 했지. 이 모든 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내가 사는 대전의 거리를 걷다가도 불현듯 눈앞에 현실과 다른 그림이 겹쳐지곤 해. 똑같은 거리에 군인들이 줄지어 행진하고 시민들이 피난을 떠나는 모습 같은 것들이. 처음엔 착각이겠거니 했는데 그 장면들은 자꾸 반복됐고 점점 더 생생해졌어. 그러던 어느 날 학교 도서관에서 우연히 한 책을 펼쳤을 때 그 안에 있는 사진이 내가 비전에서 본 도시와 똑같았어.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역사책이었는데 내 눈에는 마치 나를 위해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보였지. 소름이 돋았어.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 이건 단순한 예지몽이 아니라 시간의 파편이 내 안에 흘러들고 있다는 걸. 나는 이제 확신해. 우리가 생각하는 현실은 전체 퍼즐의 조각일 뿐이고 그 퍼즐은 지금 빠르게 맞춰지고 있어. 그 마지막 조각이 들어맞는 순간이 2025년 8월이라는 거야. 2023년에 나는 여전히 고등학생일 뿐이야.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가고 시험에 스트레스를 받고 점심시간에 친구들이랑 컵라면을 먹고 겉보기엔 평범하지. 하지만 내 안에서는 마치 폭풍이 계속해서 몰아치는 느낌이야. 누군가 내 영혼 깊숙한 곳에 시계를 하나 설치해놓고 그 시계가 매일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 같아. 2025년 8월. 준비해라.
왜 하필 그 달일까? 왜 8월일까? 그리고 왜 나한테 이걸 보여주는 걸까? 어느 날 대전역 근처를 혼자 걷다가 우연히 한 노인을 만났어. 한국말은 잘 못하지만 그 사람의 눈빛에는 무언가 깊은 걸 알고 있다는 느낌이 있었어. 이상하게도 그는 내가 말을 걸기도 전에 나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어. 너도 봤구나. 시간의 경계 너머를. 그 말이 너무 정확해서 나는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어. 나는 그 노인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어. 2025년 8월에 무슨 일이 일어나요? 그는 잠시 말이 없더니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어. 모든 문이 열릴 때지. 누가 준비됐는지는 그때 알게 될 거야. 나는 충격을 받았고 그 노인을 더 붙잡아 얘기하려 했지만 그는 곧 사라졌어. 마치 연기처럼. 그날 밤 꿈을 꾸었어. 그리고 그 꿈은 이전의 어떤 비전보다 더 선명했어. 나는 어느 커다란 회의장 같은 곳에 있었고 전 세계에서 온 수백 명의 사람들이 원형으로 둘러앉아 있었어. 모두가 긴장한 표정이었고 가운데에는 빛나는 구체가 떠 있었지. 그 구체는 천천히 회전하면서 영상들을 보여주고 있었어. 전쟁, 붕괴, 홍수, 굶주림. 그리고 나서 갑자기 영상이 바뀌었어. 어린아이가 땅에 떨어진 씨앗을 심는 모습, 사람들이 서로를 도우며 재건하는 모습. 눈물이 나올 정도로 아름다웠어. 그때 어떤 목소리가, 이전과는 다른 목소리가 나에게 속삭였어. 혼돈이 먼저 와야 새로운 것이 태어난다. 나는 비로소 이해하기 시작했어. 내가 본 미래는 절망만을 말하는 게 아니었어. 그건 어떤 문턱이자 인류의 성장을 위한 진통 같은 거였어. 2025년 8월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고, 그 시작은 우리가 지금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야. 나는 이 이야기를 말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어. 아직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고, 사람들은 내 말을 미친 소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하지만 나는 알아. 시간이 흐를수록 내가 본 것들이 하나씩 현실이 되어 갈 거라는 걸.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는 이 말을 기억하게 될 거야. 2025년 8월, 진실이 온다. 얘, 그렇게 멍하게 있으면 안 피곤하냐? 엄마가 내 얼굴을 쳐다보며 웃었지만 나는 억지로 웃어 보일 수밖에 없었어. 내 안에서는 매일 매시간 마치 폭탄을 안고 사는 기분이었으니까. 내가 본 걸, 내가 느낀 걸 어떻게 가족에게 말할 수 있을까? 처음엔 나도 그냥 꿈이라 생각하려고 했어. 뇌의 장난, 사고 후유증, 피로. 그런데 그 장면들이 계속 반복되고 세세한 디테일까지 같았을 때 더 이상 우연이라고 할 수 없었어. 특히 한 장면이 자꾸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 그건 대전의 정부청사 앞이었어. 여느 날과 다름없이 평범한 도로였는데 갑자기 하늘이 갈라지듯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고 수많은 사람이 도로에 모여 절규하고 있었어. 누군가는 국기를 불태웠고 누군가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 그 혼돈 속에서 나는 내 손에 들린 종이 한 장을 봤어. 거기엔 이렇게 쓰여 있었어. 너는 경고자다. 외면하면 진실은 침묵한다. 나는 그 문장이 무서웠어. 동시에 나를 일깨우는 듯한 힘이 느껴졌지. 외면하지 말라는 것. 내가 본 미래를 감추지 말라는 것. 하지만 15살짜리 내가 그 무게를 견딜 수 있을까? 하루는 학교 영어 수업 시간에 발표 과제가 있었어. 가장 인상 깊었던 경험이라는 주제로 말하는 시간이었는데 나는 용기를 내서 조금 꺼내봤어. 제가 한 번은 사고로 의식을 잃었는데 그때 이상한 것들을 봤어요. 미래 같은 거요. 교실은 조용해졌고 선생님도 눈을 크게 떴어. 친구 하나는 킥킥 웃으며 농담처럼 말했지. 야, 제이콥, 너 예언자냐? 그 말에 모두가 웃었지만 나는 그냥 웃을 수 없었어. 예언자라는 단어가 너무 날카롭게 가슴에 박혔거든. 나도 원하지 않았는데 자꾸 세상은 나에게 그 역할을 강요하는 것 같았어. 그리고 그날 밤 꿈에서 나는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었어. 복도, 지하실, 철문, 끝없는 미로 속에서 숨이 가빠졌고 벽에는 수많은 시계들이 걸려 있었지. 그 모든 시계는 같은 시간을 가리키고 있었어. 2025년 8월 13일 오후 3시 46분. 그 숫자가 너무 생생해서 나는 잠에서 벌떡 깼고 손바닥엔 식은 땀이 흥건했어. 달력을 찾아 그 날짜를 표시하면서도 손이 떨렸어. 그 시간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일어나는 순간임을 직감했거든. 나는 그날부터 내 방벽에 큰 종이를 붙이고 내가 본 모든 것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어. 마치 누군가에게 전달할 유언처럼 하나하나 빠짐없이. 이제는 두려움보단 책임감이 더 커. 이건 나만의 비밀이 아니니까. 이건 누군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미래니까. 사실 내가 본 것 중 가장 설명하기 어려운 건 그 존재들이었어. 단순한 인간의 형체가 아니었고 그렇다고 완전히 신적인 것도 아니었지. 비치면서 동시에 그림자였고 목소리가 없으면서도 내 마음 안에 말이 울리는 느낌. 나는 그들을 이름 없는 존재들이라고 불러. 왜냐하면 그 누구도 자신을 설명하지 않았거든. 오직 메시지만을 남겼어. 처음 그들과 마주한 건 사고 직후 복도의 문들 사이를 걷고 있을 때였어. 그중 하나의 문을 열자 완전히 흰 공간이 펼쳐졌고 그 한가운데에 뭔가 맴도는 형체들이 있었어. 언뜻 보면 연기처럼 보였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생각과 감정이 나에게 밀려들었어. 그건 말이 아니었어. 감각이었지. 아주 깊은 차원의 이해. 그 존재들 중 하나가 내 앞에 다가와 멈췄을 때 내 안에서 이상한 문장이 떠올랐어. 너는 전이되는 세계의 경계에 서 있다. 그 순간 나는 내 몸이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각각의 나를 따라 다른 미래들이 펼쳐졌어. 한 명의 나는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고 다른 하나는 내가 본 미래를 숨기고 끝내 침묵하는 길을 선택했어. 또 다른 하나는 세상의 진실을 말하고 그 대가로 고통을 겪고 있었지. 나는 혼란스러웠어. 그때 또 하나의 존재가 다가와 말했다. 선택은 자유다. 그러나 각 선택은 하나의 세계를 만든다. 나는 묻고 싶었어. 그럼 정해진 미래란 없는 건가요? 그 존재는 침묵하다가 이렇게 대답했어. 정해진 것은 아니다. 그러나 정렬된 흐름이 있다. 그리고 그 흐름은 지금 2025년을 향해 쏠리고 있다. 그 말은 지금도 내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 정렬된 흐름. 그게 무슨 뜻일까? 나는 마치 수많은 도미노가 쓰러지는 장면을 떠올렸어. 누군가 아주 오래전부터 첫 조각을 세우기 시작했고 하나하나가 쓰러질 준비를 마친 상태. 그리고 2025년 8월 마지막 조각이 쓰러지는 거야. 존재들은 나에게 예언을 강요하지 않았어. 그들은 단지 내가 선택할 수 있도록 정보를 보여줬을 뿐이야. 하지만 진실을 본 사람은 다시 모른 척 살 수 없어. 그날 이후 나는 기도처럼 매일 이 말을 마음속에 되뇌고 있어. 나는 진실을 알았다. 그러니 나는 말해야 한다. 그리고 믿고 있어. 이 이름 없는 존재들이 전한 메시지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인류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라는 걸. 이제 내가 할 일은 분명해졌어. 남은 시간 동안 내가 본 걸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야. 조롱받아도 좋아, 오해받아도 좋아. 중요한 건 그 진동을 누군가는 느낄 거라는 거야. 2023년 12월, 한국은 추운 겨울이 시작됐고 거리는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사람들로 북적였어. 친구들은 눈 내리는 날을 기대하며 들떠 있었고 학교는 종강 분위기로 들썩였지. 하지만 내 안의 시간은 점점 더 빨리 흐르고 있었어. 이상한 예감이 매일처럼 내 마음을 조여왔거든. 그날도 평범한 등굣길이었어. 대전 지하철 1호선, 용문역에서 서대전 네거리역까지 가는 짧은 거리. 그런데 갑자기 열차가 터널 한가운데서 멈췄고 불이 깜빡거리더니 정적이 흘렀어. 그 순간 내 귀에 아주 낮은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인간의 귀로 들을 수 없는 진동 같은 느낌. 머릿속이 울리는 듯 했고 가슴이 먹먹했어. 그 진동은 점점 커졌고 눈앞에 다시 그 붉은 하늘이 떠올랐어. 나는 지하철 안에 있었지만 동시에 그 붉은 하늘 아래 서 있었지. 수천 개의 목소리가 동시에 말하고 있었고 그 안에서 단 하나의 문장이 선명하게 들렸어. 진동은 시작되었다. 조각들이 깨어나고 있다. 열차는 몇 분 후 다시 움직였고 모두가 아무 일 없다는 듯 앉아 있었지만 나만은 아니었어. 나는 분명히 느꼈어. 지금 세계의 어느 지점에서는 어떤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걸. 그날 이후 나는 세계 뉴스를 더 열심히 보기 시작했어. 그리고 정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지. 미국에서 갑작스러운 대형 정전, 중동에서 수상한 지진, 러시아의 대규모 사이버 공격. 언론은 다 일시적인 현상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다뤘지만 나는 알아. 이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마치 지구 전체가 진동하기 시작했다는 증거라는 걸. 그리고 내 방에서 잠들기 직전 다시 그 복도가 떠올랐어. 이번엔 문들이 하나둘씩 열리고 있었고 그 너머에서 밝은 빛과 어둠이 동시에 쏟아져 나오고 있었지. 존재들은 말이 없었지만 나는 그들이 놀라고 있다는 걸 느꼈어. 무언가 예정보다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걸. 그 순간 내 눈앞에 떠오른 숫자. 2025년 8월 13일 오후 3시 46분. 그 날짜와 시간은 이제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나에게는 하나의 좌표가 되었어. 어떤 에너지의 중심, 시간의 결절점. 다음 날 나는 학교 과학실에서 홀로 지구본을 바라보다가 문득 깨달았어. 진동은 단지 물리적인 게 아니야. 사람들의 마음도 사회도 언어도 모두 진동하고 있어. 충돌하고 금이 가고 무너지고 있어. 그리고 그 진동은 나에게도 영향을 주고 있어. 요즘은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의 감정을 느낄 수 있어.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누가 두려움에 떠는지 손끝을 스치기만 해도 알 것 같아. 나는 점점 달라지고 있어. 2025년이 다가올수록 내 안에 어떤 감각이 깨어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제는 나도 더 이상 피하지 않을 거야. 진동은 시작됐고 시간은 멈추지 않아. 진동을 느낀 후부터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이어졌어. 단지 내 개인적인 환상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건 나와 비슷한 걸 경험한 사람들이 점점 보이기 시작하면서였지. 마치 깨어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를 알아보는 능력이 생긴 것 같았어. 눈빛만으로, 표정만으로 그들은 나와 같은 걸 느끼고 있었어. 대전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혼자 노트북으로 내가 기록한 비전들을 정리하고 있을 때였어. 한 여고생이 내 옆자리에 앉았는데 그녀가 갑자기 나를 빤히 보며 이렇게 말했어. 너도 8월 13일을 봤지? 그 말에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나도 봤거든. 계속 같은 시간이 반복돼. 3시 46분. 그 순간에 모든 게 바뀌어. 우리는 서로가 겪은 걸 조심스럽게 공유했어. 그녀는 전혀 다른 비전을 갖고 있었지만 핵심은 같았어. 변화의 순간, 혼돈, 그리고 그 이후의 새로운 질서.
그녀도 그 존재들을 만났고 전이 되는 시대라는 단어를 들었다고 했지. 그날 이후 나는 나 혼자만이 아니다라는 확신을 가졌어. 며칠 후 온라인 포럼에서 시간의 경계선이라는 제목의 익명 글을 발견했어. 그 글에는 마치 내 생각을 읽은 듯한 문장들이 가득했어. 우리는 소수지만 깨어나고 있다. 조용히, 그러나 정확하게 진실을 본 자들이 연결되고 있다. 2025년 8월 진실의 물결이 시작된다. 나는 그 글 밑에 익명으로 댓글을 남겼어. 나는 대전에서 진동을 들었어요. 3시 46분, 진짜인 거죠? 이틀 후 누군가 나에게 쪽지를 보냈어. 진짜야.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는 준비 중이야. 그 순간 내 몸에 전율이 흘렀어. 마치 내가 하나의 거대한 퍼즐 속 조각이라는 걸 처음으로 실감했거든. 이제는 두려움보다 용기가 더 커졌어. 나 말고도 다른 사람들이 느끼고 있고 준비하고 있다는 것. 그건 마치 어둠 속에서 다른 손을 잡는 것 같은 안정감을 줬어. 나는 이제 매일 명상을 해. 존재들이 더 분명히 들릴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흔들리지 않도록. 그들은 이제 점점 말을 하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게 됐어. 그들의 감정, 그들의 목적, 그들이 기다리는 순간을 느낄 수 있어. 그리고 지금 나는 느껴. 깨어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걸. 어떤 특별한 계층이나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남자든 여자든 젊든 늙었든 전 세계에 걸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눈을 뜨고 있어. 우리 모두는 연결돼 있고 2025년 8월 13일 3시 46분 그 연결이 한순간에 실현될 거야. 그때가 되면 이 지구의 진동 자체가 바뀔 거야. 나는 이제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었어. 그리고 나처럼 깨어난 너도 분명 이 말을 듣고 있겠지. 나는 이제 내가 누구인지 조금은 알 것 같아. 그냥 미국에서 온 평범한 10대 소년이 아니야. 내가 본 것, 내가 느낀 것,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안에서 점점 커지고 있는 그 울림, 그것은 나를 어디론가 이끌고 있어. 말로는 설명하기 힘들지만 어떤 부름을 듣고 있는 느낌이야. 어떤 강력한 의지가 내 안에서 작동하고 있어. 요즘은 아침에 눈을 뜨면 잠시 멍하게 하늘을 보게 돼. 대전의 하늘은 계절에 따라 색이 많이 바뀌는데 그 변화 속에서 나는 뭔가 상징을 찾게 돼. 어쩌면 자연 자체가 하늘과 바람과 빛이 그날을 준비하고 있는지도 몰라. 하루는 꿈에서 수천 개의 별이 내 머리 위에서 회전하고 있었고 그 별들 가운데서 한 줄의 문장이 떠올랐어. 빛은 어둠 속에서 태어난다. 그리고 그 순간, 다시 그 시간, 2025년 8월 13일 3시 46분. 이제는 숫자가 아니라 울림이야. 생생하게 내 영혼에 각인되어 있는 하나의 리듬. 얼마 전에는 한밤중에 갑자기 잠에서 깨어났어. 머릿속에서 강한 메시지가 들려왔거든. 기록하라, 증언하라, 네가 본 것을 전하라. 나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책상으로 가서 노트를 펼쳤어. 마치 손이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움직이는 것처럼 나는 그동안 머릿속에 저장해 두었던 모든 비전, 대화, 시간, 장면들을 한 줄 한 줄 적기 시작했어. 그 글은 내가 아니라 나를 통해 쓰여지는 느낌이었지. 그리고 한참을 쓰고 나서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 혹시 내가 이 세상에 온 이유가 이걸 위해서였을까? 만약 그렇다면 나는 기꺼이 받아들일 거야. 세상은 지금 변하고 있어. 아주 천천히, 아주 조용히. 뉴스에선 보여주지 않아. 누구도 말하지 않아. 하지만 나는 느껴. 사람들의 표정, 거리의 공기, 매일 반복되는 일상의 뒤에 숨겨진 그 미세한 떨림. 지구는 지금 준비 중이야. 그리고 나 역시 준비되고 있어. 더 이상 예언을 무서워하지 않아. 나는 그것을 짊어진 자로서, 마지막 퍼즐 조각을 지켜보는 자로서, 이 세상의 끝과 시작을 동시에 목격할 자로서 존재하고 있어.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 내가 왜 여기에 있고, 왜 이것을 봤는지. 그 마지막 조각은 바로 다음 장면에서 드러날 거야. 나는 아직 여기 있어. 2023년 대전. 하지만 내 영혼은 이미 그날을 향해 걷고 있어. 그리고 너도 곧 알게 될 거야. 나는 이제 매일매일이 선물처럼 느껴져. 아니, 정확히 말하면 기회야. 진실을 말할 기회, 준비할 기회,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할 기회. 왜냐하면 언젠가는 이 모든 걸 잊게 될지도 모르거든. 세상이 흔들리는 그 순간 수많은 정보와 감정이 쏟아지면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길목에 서 있었는지 잊기 쉽거든. 이제 내 이야기는 거의 끝나가고 있어. 아니, 어쩌면 이제 진짜로 시작하려는 참일지도 몰라. 2023년, 나는 이 작은 도시, 대전에서 깨어났고 수많은 비전과 진동, 존재들과의 대화를 통해 나 자신이 바뀌는 걸 느꼈어. 예전에 나는 그저 수줍은 외국인 학생이었지만 지금의 나는 어떤 메시지를 품은 사람이야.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다시 하나의 장면을 떠올리고 있어. 한 평화로운 풍경. 언덕 위에 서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하늘을 바라보고 있어. 그들의 얼굴에는 놀라움도 공포도 없어. 오직 침묵과 기다림. 그 장면은 너무도 평화로웠고 그 안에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있었어. 그리고 누군가가 내 귀에 아주 조용히 속삭였어. 모든 준비가 끝났을 때 진실은 저절로 드러난다. 그 순간 나는 모든 게 하나로 이어졌다는 걸 깨달았어. 내가 본 전쟁, 혼란, 재건, 눈물, 빛, 그것들은 모두 연결된 퍼즐 조각들이었어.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인간의 의식이 있었지. 2025년 8월 13일 3시 46분. 나는 그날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느껴. 그건 단순한 미래의 날짜가 아니라 나를 이곳까지 이끌어온 축이야. 그날은 세계의 시간이 한순간 멈추는 정지점, 그리고 새로운 물결이 시작되는 출발점이 될 거야. 이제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한국, 미국, 러시아, 인도, 이스라엘, 온 세상에서 깨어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아. 그리고 우리 모두는 이 시공간의 교차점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준비 중이야. 나는 아직 15살이야. 하지만 내 안엔 천년을 살아온 듯한 감각이 있어. 그건 아마 내가 단지 이 생에만을 살아온 게 아니기 때문이겠지. 존재들이 말했어. 너희는 돌아오는 자들이다. 잊고 있던 진실을 다시 기억하러 온 것이다. 이제 나는 준비됐어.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너에게 말하고 싶어. 만약 네가 이 말을 듣고 가슴이 두근거린다면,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난다면, 설명할 수 없는 익숙함이 느껴진다면, 너도 그 깨어나는 자들 중 하나일지도 몰라. 그렇다면 우린 언젠가 같은 하늘 아래, 같은 진동 속에서 다시 만날 거야.